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여기는 구성면 금평리 지아강 자두 농장입니다. 지금 저 뒤쪽으로 자두나무가 어, 낙엽을, 낙엽이 돼서 지금 막 떨어지고 있어요. 이제 가을 지나서 지금 겨울이죠. 겨울 전정을 어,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음, 낙엽이 많이 떨어졌어요. 이렇게. 지금 겨울 전정을 열심히 남편분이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이 너무 좋아요. 하늘도 맑고 지금 아침 저녁으로 너무너무 추워졌어요. 겨울 같, 겨울이죠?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전지하고 있어요.
네, 겨울 전정인가요? 싹둑싹둑 머리를 자르는 것 같아요. 이발하는 것 같아요.
이제 겨울 전쟁이 다 됐으니까 키가 커서 여기에 부딪혀요. 머리 조심하세요. 이거 이만큼 올렸잖아요.
아, 네.
팔레트, 팔레트 두 개 올려가지고.
와, 하늘이, 하늘이 너무 맑고 좋네요. 지금 아직 여기는 전정하기 전이에요.
이쪽으로 돌리면 전정을 다 한,
아, 한 개, 그건 아니.
여기 안에 다 하죠. 요, 여기는 다 했어요.
요, 맨 상단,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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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까만 줄에서, 요, 요 줄에서 요 상단 부분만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상단만 한 거죠?
밑에는 정리 안 하고 있어요.
음, 위에 상단만 했습니다.
예. 정리할 때 요런, 요런 거, 요 미국 선녀벌레 알.
미국 선녀벌레 알 하얗게.
예, 요런 거는 짜, 잘라줘야지 됩니다.
예.
잘라주면은, 그, 미국 선녀벌레,
이게 눈 같아요. 눈 온 것 같아요.
그, 미국 선녀벌레가 겨울에 쑥, 그, 나무가 마르면서 같이 죽는데, 안 잘라주면 내년에 부활을 합니다.
음. 아, 부화해서 또 이렇게 나무를 또 상하게 하겠죠.
예. 자,
얼른 잘라 벌려야 됩니다.
자,
선녀벌레가 맞나요?
어, 원래 선녀벌레가 별로, 별로 없었었는데, 이게 나중에 이게, 이게, 나무에 있는 보니까 좀 제법 그 알을 까놨네요.
음.
자, 앞으로 갑니다. 한번 해볼게요.
네.
머리, 머리 조심하세요. 여기. 키가 커갖고, 머리 조심하세요.
네, <laughs> 머리 조심할게요.
자, 요, 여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밑, 여기를 자르고 싶어요. 요, 뭐, 여기를 잘라도 되고, 여기를 잘라도 되고, 여기 잘라도 되는데, 가능하면 밑에 눈을 놔두고 자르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크겠죠. 위에 눈을 자르, 놔두고 자르면은 위로 쭉 이렇게 크겠죠. 그죠?
음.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다 내가 원하는 만큼 키가 다 자랐어요. 그래서 옆에 줄기 경중지 두 개 자르고 여기를 바짝 자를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내년에 다시 크겠죠. 그죠?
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요, 요, 요 가지가 가장 강한 가지, 두 번째 강한 가지, 세 번째 강한 가지, 네 번째 강한 가지인데, 가능하면은 방향만 괜찮으면은 약한 가지를 최고 상단에 남겨둡니다.
세력이 세요. 남겨두고.
그, 그렇지 않은 경우는, 어, 뭐 또 그때 그때 상황에 맞게끔. 자, 야, 여기 같은 경우는 가장 강한 가지, 전체적으로 요, 여기가 위쪽이
잠시만요. 지금 꽃이 요렇게, 이거는 뭐예요?
꽃이 있을 때, 그, 계절을 몰라갖고 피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laughs> 지금 꽃이 핀 거 아니에요?
예, 맞아요.
어머나, 꽃이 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쓸 수, 쓸 데가 없는 거죠, 사실.
예.
자, 여기는 전부 다 약한 가지들이에요. 전부 다 약한 가지라 가지고, 음, 여기를 자를게요. 여기를 자르고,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상관없어요. 어차피 키 충분히 달아가잖아요.
음.
자, 주로 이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한 개가 있죠. 그 꽃눈이.
네, 꽃눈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또 한 개 있죠. 그죠?
네.
또 여기서 여기까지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거는 강한 거보다는 이렇게 약한 것을 남겨두고 자릅니다. 그런, 그런데 여기는 사실은 이렇게 보면은 잎눈은 없어요. 내년에 잎은 없고 꽃만 피는 곳이에요.
그러면 안 되겠죠. 잎눈 같이 있어야 되겠죠?
예, 예.
음.
근데 그, 그것까지 다 지금 파악을 하면서 하기는 그 부담스러우니까 그냥 지금은 그냥 자르면 됩니다.
못하죠.
자, 여기도 잘라 볼게요. 다 여기 자르고, 뭐, 요, 여기는 아마 이, 요거는 잎눈만 있을 거예요. 그건, 그것까지 그 해서 자르기가 힘드니까 요거는 이렇게 흔들어 보고 히, 힘이 잘 안, 안 흔들리면 위에 것만 남겨두고 이렇게 내가 고추로 좀 할게. 그럼 이쪽에 자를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작년에 바람, 약한 가지라 갖고 바람에 의해서 많이 넘어지셨어요. 요게, 요게 원래 가지죠, 그죠?
네.
그래서 넘어진 거는 원래 또 넘어지니까 요거 자르고 요거를, 요거를 키우도록 할게요. 요것도 이렇게 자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유인을 해야 되겠죠. 요렇게 유인을 한번 해볼게요.
네.
저희들은 이렇게 고무, 고무로 유인을 하고 있어요. 유인을 할 때 그냥 유인하면 안 되고 요거를 고무를 여기 줄에 한 바퀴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유인을 해놔야지 좌우로 잘 이동이 안 됩니다. 안 그러면 좌우로 이동이 한 개, 한 개 더 해볼까요? 여기는 작년에 그 여, 여기서부터 자라서 너무 약해서 유인을 못해서 이렇게 끈으로 묶어 놨는데요.
양말끈이네요.
양말 목끈을
자르고,
잘라내고 이것도 제거해 줘야 되겠죠. 그죠? 안 그러면 나중에 굵어지면은 목졸림 현상이 나타나겠죠.
네, 쫄림이죠.
그래서 요거를 여기는 가늘기 때문에 두 바퀴를 감을게요. 두 바퀴를 감고 요렇게로 하면은 얘가 좌우로 안 움직입니다.
네.
자, 그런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위에 자르고, 요, 요거는 그냥 놔둬도 될 것 같네요. 그냥 지가 커, 크도록 놔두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원하는 길이만큼 다 커서. 요, 이, 옆으로 오시죠. 자, 여기는 애매해요. 자르기가. 요건 죽은 가지에, 여기는 어디로 키울 것인지 애매하게 여기 생각해서 얘가 크게끔,
네.
얘가 크게끔, 그래야지 방향이 좀 좋아서요.
아, 위로.
예, 요거는 너무 강해서 요거, 요거에 비해서 너무 강해서 놔둘 거예요.
네.
요것도 너무 힘이 없어요. 그래서 얘를 여기서 자라게끔.
음.
요것도 힘이 없어요. 그죠? 힘이 없는 건 이렇게 그 작년에 기울어져 있어요.
쳐주죠.
요, 여기서 자라게끔.
음.
요런 거는 끝에 여기 자를게요. 요, 여기는 일 차 생장지, 이 차 생장지. 여기 표시가 좀 나죠, 여기.
네.
이 차 생장지에 탁 자를게요. 그 다음에 이쪽 편에는 이, 이건, 이것도 힘이 없네요. 그러니까 여기 자를게요. 아예 잘라갖고 얘가 성장을 하게끔. 그러려면은 밑에 얘보다 키가 높은 거 말고는 좀 잘라줘야 된다. 얘, 얘가 일 등, 얘는, 얘도 흔들흔들하죠. 요거는 애매한데 여기 한번 잘라보고 흔들흔들 하는지. 이, 아, 이 정도 하면 버티겠네. 그럼 여기서 자라게끔.
음.
자, 이, 이, 요런 가지를 한번 봐볼래요? 요거, 요거. 요거는 약한 가지, 열매가지, 요거는 도장지. 실제로 우리가 저희들 필요한 거는 열매가지가 필요하겠죠. 도장지는 탁 자르고, 예, 약한 가지가 필요하겠죠.
약한 게, 약한 가지가 필요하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가 강한 가지인데 여기는 강한 가지 자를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강한 가지에 위로 솟은 잎눈을 놔두, 남겨둘게요. 그러면 여기서 자랄 수도 있고 여기서 자랄 수 있는데 내년에 상황 봐가면서 그 적심할 때 한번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가지가 길어서 자르고, 요것도 가지 길어서 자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얘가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인데 삼 등을 남겨둘게요. 삼 등 가지를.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요 까만 줄 위로는 다 됐습니다. 요 까만 줄 밑으로는 아, 아직 잎이, 잎이 덜 떨어졌기 때문에 잎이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전지를 해야지 좀 더 전지하기가 편하고 잘, 또 눈에도 잘 보이고, 지금 잎이 있어서 잘 가려지기 때문에 지금 그, 지금은 다 자르는 건 아니고 최상단만 자르고 있습니다. 자, 요, 요,
어, 상단만 자르고 또 중간 자르고 하면은 이게 한, 한 나무에 몇 번 왔다 갔다 할까요?
한 번, 한 번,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맨 하단까지 하면 한 네 번 정도 돼요.
네. 두 번, 세 번, 네 번. 그럼 양쪽으로 하면 여덟 번이네요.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감아서 했는데 감기는 게 조금 약하게 감겼어요.
아. 네. 그럼 다시 풀고.
원래 할 필요는 없는데 이거 잘 안 풀리네. 냅둡시다. 요, 여기, 요 조금 더 잘 감으면은 얘가 그 요렇게 요렇게 감기면은 잘 안, 잘 이동이 안 되죠, 그죠? 처음에 감을 때 조금만 더 신경 써서 감으면 이 정도 하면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로 간격을 대충, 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앞전에 작업했을 때 안 감고 작업을 한 거예요.
음.
감, 안 감기죠. 그냥 그냥 체게 말이지.
네, 그냥 했네요.
그럼 이렇게 너무 쉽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네. 아, 한번 감아야 되는데, 그죠?
예, 근데 전에 할 때 요게, 음, 이게 요 고무가 좀 작은 걸로 해, 처음에 하다 보니까 이게 고무가 작은 거예요. 작은 건데 많이 늘어났죠, 그죠?
네.
지금은 이렇게 큰 거 쓰는데, 요, 이거는 좀 크기는 커요. 커도 뭐 크게, 그, 요거는 감겼으니까 이렇게 이동이 잘 안 되게 타이트하게 되는데, 요거를,
아, 단단하네요.
예, 요거를 한번 감고, 여기, 아이고, 요 가지가 있어서, 에이, 아깝지만 가지.
음. 그렇게 자른 것보다 가위로 자르는 게 낫지 않나요?
맞아요. 자, 요거를 요렇게 한번 감아서 이렇게 당겨 주, 걸어 주시면은 잘 안 움직여서 탄탄하게 고정이 됩니다.
상처가 나잖아요. 다 고정 잘 시켰습니다.
예.
아, 나무 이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옆으로 가볼게요. 이동, 이동할 때는 머리 조심.
네, <laughs> 머리 조심.
앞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만큼 조금만 할게요. 요쪽에서 잘라볼게요. 자, 요거는 약한 가지예요, 그죠?
네.
약한 가지라 갖고 여기 얘가 크라고 좀 조금 약한 가지는 안쪽으로 좀 짧게 자르고 있어요.
음.
그래야지 이게 바람이 불어도 흐느적 흐느적 하는데 좀 덜 흔들리겠죠, 그죠? 이것도 여기 다른 강한 가지는 이쯤에 자르는데 이건 또 약한 가지라고 이렇게 흔들흔들 되겠죠, 그죠? 그래서 좀 여기 자를게요. 그러면은 얘가 흔들흔들 잘 안 하겠죠, 그죠?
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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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또 강한 가지는 맞는데 너무 위에가 강해서 그런지 흔들흔들 하죠, 그죠?
네.
그러면은 요쯤에 자를게요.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자르면 좋은데 밑에는 잎이 아직 덜 떨어지기 때문에 어, 절단 부위로 정확하게 탁 보기가 쉽지 않아 갖고 위에를 자르게.
떨어져서 좀 더 있다가
이거는 그런 거는 수지병인데 생리적인 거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냅두면 돼요.
이런 거는
자, 요거는 조금 감기긴 감겼는데 조금 약하게 감겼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요, 그죠?
네.
여는 거를 한번 원래 저거 제거하고 요걸로 감아도 되는데 제거 안 하고 그냥 감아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목조임이 있지 않을까요, 나중에.
요건 고무라 갖고 목조임이 좀 덜 합니다.
음.
전혀 없다고 표현은 못 하겠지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탄탄하게 고정이 됐겠지, 그죠?
네.
그러면 원하는 데에 얼마든지 여기 자르세요. 얘는 아예 안, 안 돌, 안 돌리고 그 묶어 놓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바, 바람 불면은 이렇게 갔다가, 바람 불면은 이렇게 갔다가, 요건 또
네. 너무 느슨하잖아요. 아, 음. 교정을 다시.
이게 고무 작아서 고무 풀기도 힘들고 해서 그, 그 위에 덧댈게요. 요건 두 바퀴 감아줄게요. 두 바퀴 감으면 훨씬 더 탄탄해집니다. 이러면 고무가 끊어지, 고무가 끊어지면 끊어졌지 잘 안 움직여요.
아, 아우, 단단하네요.
그래서 요거는 또 여기 요거 대가리만 날리고 있죠, 그죠? 요거는 요것도 여기 여기 대가리를 날릴게요. 요것도 여기 여기 대가리를 날릴게요. 최고 선단부 최고 끝에는 강한, 약한 가지를 남겨둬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게 더 오히려 더 좋습니다. 강하게 하면은 자꾸 도장지만 강해지는데, 이 저기서 자라, 자라기는 자랍니다. 자라면은 약한 가지를 남겨두는 게, 방향만 맞다면 약한 가지 남겨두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요거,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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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하죠.
네.
여기는 잘라볼게요. 흔들, 흔들은 하는데, 이 정도 하면은, 여기가 한 바퀴 감겨졌는데 한 바퀴 더 감을게요. 자, 요것도 약한 가지죠, 그죠? 약한 가지라고 일 차적으로 작년에 여기 끈으로 먼저 고정을 했다가, 근데 요, 그 밑에 칸을 한 칸 요렇게 조정하면은 이렇게 똑바로 조정이 되죠, 그죠?
음.
음, 이거는
되도록이면 똑바로 올라가는 게 낫죠.
그렇죠.
네, 굽어 있는 것보다.
예, 맞습니다. 굽어 있으면은, 어, 영양분 흐름도 좋지 않고 또 작업하는데 관리하기도 불편합니다.
그래야지. 영양분이, 네네, 흐름이 좀 끊기는. 맞아요. 네. 그 되도록이면, 면 좀 똑바로 가지.
예, 되도록이면 똑바로 가는 게 유리합니다.
그게 잘 안 되죠. <laughs>
그렇죠. 그게 사람 마음하고 똑같지가 않고, 이거는 여기 자를게요. 이쪽으로. 아, 요거는 방금 놔두고, 요거는 너무 많이 키가 컸네요, 그죠?
네.
키가 컸고, 에이, 너무 여기 자르죠.
어,
첫, 여기 위치 자르는 거는 그냥 주인, 주인 마음입니다.
주인 마음이죠. <laughs>
<laughs> 그, 딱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 대충 원리만 알고 자르시면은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아, 요거는 이렇게 남겨두면은 벌레 먹은 거, 이거는 강한 가지는 자르고 약한 가지는 남겨두고, 또 앞, 이것도 강, 강한 가지 자르고. 자, 또 가볼까요? 머리, 머리 조심.
네.
예. 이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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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요. 그러면 좀 짧게 잘라갖고 흔들흔들을 좀 덜 하게끔. 이것도 누웠죠. 그냥 작년에 그 바람 많이 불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여기서 자라기를 바라면서 하는 거예요. 요거는 여기서부터 자라면 되죠. 여기가 벌써 요 파이프 높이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굳이 여기 자를 필요 없어요. 그 요 파이프, 예, 파이프 실제적으로 파이프 높이 이상 올라왔어요.
와, 크, 크네요, 얘가.
이거는 어디 자를까요? 이건 여기 남겨놓을까요? 물론 여기 잘라도 상관없어요. 여기 자를까요? 그럼 여기 자르면은 얘하고 얘하고 경쟁 돼 갖고 내년에 보고 적당한 때에 봄에 한번 그 손으로 그때 새순 나오면은 손, 손으로 잘라주면 되겠네요. 자, 이, 이쪽으로 돌아볼게요. 자, 요, 요 가지는 요 가지도 힘이 없이 흔들흔들 하네요. 여기서 자라기를 바라면서 요 놈 자라고, 이 가지도 힘이 없네요. 여기서 자라기를 바라면서 잘랐어요. 요 가지도 힘이 없네요. 그러면은 여기를 자르고 요 가지가 자라기를 바라면서, 아마 그 자라기를 바라면서 하지만 실제적으로 거기서 자라요. 요거는 어디죠? 자를까요? 여기?
네, 네, 그 위에.
여기 잘라도 되고, 여기 자르면 이 방향이 이쪽 방향이고, 가능하면 지금, 지금 전체적으로 방향이 이쪽으로 놓았기 때문에 이 저쪽 편은 거기 잘라도 되고 여기 잘라도 되고, 그래서 여기를 잘라도 되잖아.
네, 그 밑에. 아, 그 위, 그 밑에. 아, 그러면 요거 놔두고 여기요. 음,
그럼 얘가 자라고 여기는 열매를 맺고 여기는 자라는 거고,
음, 네.
요건 강한 가지 자르고, 적심을 다 해놨기 때문에 그 전지할 게가 그것이 많지는 않습니다.
이건, 이런 거 다 죽은 가지들이 많네요.
죽은 가지, 예, 죽은 가지는 자르고, 이것도 죽은 가지 자르고, 뭐 안 잘라도 되는데요.
이 많아요.
자르는 게 더 좋습니다. 안 자르면은 그, 그거 자체가 거기에 그 뭐 약을 친다든지 하면은 약의 흐름을 방해하고 공기의 흐름을 방해하고 해서 크게 상관은 없지만은 자르는 게 더 낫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또 가볼까요?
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어, 고무줄을 묶었었는데 끊어지, 고무줄이 시, 오래돼서 끊어졌네요. 그죠?
네.
끊어졌으니까 요 주변 가지 자르고, 전에 처음에 사용할 때는 고무줄을 좀 약한 고무줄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요렇게 약한 것 같지만 여기 지금 뭐 삭은 표시가 조금 나죠, 그죠?
네.
삭은 표시가 조금 나기 때문에 뭐 이거 한 내년쯤 되면은 끊어질 것 같아요.
어. 그게 한 일 년 되면 그래 될 것 같은데요.
한 삼 년은 가야, 삼 년은 가요.
삼 년 걸려? 아, 삼 년 가요? 음.
자, 뭐 물론 딱 삼 년이라고 표현 못 하지만은 대충 삼 년 정도 가는 것 같아요.
네. 대, 대략. 음.
그, 그 안전하게 보면 한 이 년. 하나 저러는 거. 자, 요거는 조금 올릴게요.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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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자, 얘는 얘가 자라라고 자르고, 얘는 요서 자르라고, 아이고, 아이고, 잘려라. 여기서 자르라고 자르고, 얘는 누웠네요.
이걸 좀 많네요, 가지가.
얘는 가지가 많네요. 얘는 여기 자르기가 가위로 자르기가 힘들어요. 얘가 약한 가위라 갖고. 그래서 이렇게 자를게요. 그럼 요, 요거 밑에서 이제 새로운 가지가 나오겠죠. 얘도 이렇게 한 달, 한 달. 얘도 이렇게. 머리 부딪히니까 이쪽만. 얘도 지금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누웠잖아요.
네.
이쪽으로 누웠으면 편랑 밑, 밑에를 반대쪽으로 밀어주면은 어느, 어느 정도 방향은 좀 돌아옵니다. 얘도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자랄 수 있겠지. 얘도, 얘는 여기 누, 누웠기 때문에 얘는 여기쯤 자를게요. 얘도 여기쯤 자를게요. 얘도 많이 누웠네, 저쪽 편으로. 그럼 여기로 좀 당길게요. 당겼는데 이게 약하네, 힘이요.
약, 예, 힘, 약하네. 음.
어, 다시 한번 묶어볼까요?
한 바퀴 더 감으면은 안, 안 움직이고, 얘는 이렇게. 얘는 아, 아, 아까 잘랐는 부위네요. 얘는 여기, 얘는 여기, 얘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눕는 그, 누, 누웠잖아요. 이, 그러면 여기 하고 여기서 자라면은 이쪽 조금 방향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잘 안 눕겠죠, 그죠?
아, 예쁩니다.
예. 요거는 잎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이제 다 그거 할 건 다 됐어요. 그 자랄 건 다 자랐고 영양분 흡수할 거는 어느 정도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어, 나머지는 벌써 다 끝났네요.
네.
이동을 할까요? 그만할까요?
아, 그만해야 되겠어요.
음, 그만, 그만합시다.
식사하러 갑시다.
내려갈게요.
네.